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축이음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자, 시작할게요. 구조물의 온도 변화에 따른 팽창, 수축 또는 부등침하로 균열이 예상되는 위치에 설치하며 팽창 줄눈이라고도 합니다. 구조체 단면을 완전히 분리시키므로 분리줄눈이라고도 합니다. 신축이음의 도해도입니다. 버블형, 싱글형으로 그려주세요. 신축이음의 기능을 살펴보면 온습도 변화에 따른 구조물 수축 팽창에 대응하고 온도 균열 방지 및 기초침하 대비 유도용 조인트 역할을 합니다. 양생기간 및 사용 중 안전성 확보를 합니다. 이음의 종류 및 설치 부위를 살펴볼게요. Closed joint, butt joint, clearance joint, settlement joint를 그려주세요. 이음 설치 부위는 건물 기초가 상이한 부분, 증축 및 구조상 중량 배분이 다른 부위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축이음 시공 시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온도 변화가 큰 지역은 60m 내, 적은 지역은 90m 내마다 설치합니다. 조인트는 확실히 끊고 변형량을 고려한 방수공법으로 선정합니다. 유지 및 관리가 용이한 재료를 선정합니다. 이상으로 신축줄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